네. 지금 네, 1시간 31분 네, 47초 27초짜리 동영상을 네, 업로드 했어요. 그런데 네, 그거를 네, 제 눈을 속여가면서 무슨 네, 쇼츠로 만드는 게 아닌가 싶어서 네, 지금 네, 다시 네, 1시간 31분짜리 네, 동영상을 네, 제대로 네, 등록해 주십시오라는 부탁으로 네, 다시 지금 네, 업로드를 또 했어요. 두 개 한꺼번에 한 거죠. 저는 네, 쇼츠로 등록한 일이 없어요. 네, 그 사람들이 네, 쇼츠로 이게 네, 또 네, 간계를 부리면서 네, 바꿔놨을 수도 있겠다 싶어서 네, 등록 두 개, 네, 두 개를 했는데 지금 네, 움직이지를 않아요. 네, 아무튼지 간에 네, 두 개를 네, 등록해 놓고 이렇게 네, 왜 두 개를 한꺼번에 등록을 해야만 됐는지 네, 그 이유까지 네, 밝히면은 네, 세 개의 동영상이 아무튼지 네, 제가 네, 지금 업로드 했어요. 네. 아무튼지 간에 네, 그렇다는 거. 네, 중요하죠. 네. 네, 이렇게 네, 공개하면서 네, 방해 공작을 네, 미리 예방해야만 돼요. 네, 터무니없는 조작 수사를 당하고 1991년 네, 5월 14일 날 이거 네, 뇌물 먹고 네, 이 사람들 터무니없는 조작 수사 네, 무혐의 처분 내기 한 저기 네, 지금 네, 이게 수사지 무슨 수사예요. 그게 협잡이지. 이 사람들은 지금 수사를 하는 게 아니고 협잡을 하는 거다. 이거 네, 미리 예방해야 된다. 네, 그래가지고 5월 14일 날 당한 그 터무니없는 조작 수사를 네, 조목조목 짚기 위한, 짚어서 네, 그 부당함을 알리기 위한 진정서를 서울지검장께 네, 제출했어요. 네, 5월 23일인가 뭐 그런 네, 저기에 부지런히 네, 조작 수사 당하고 그냥 부지런히 작성해서 5월 23일인가 아무튼 그날 네, 제가 서울지검장께 제출했어요. 그리고 네, 뭐 네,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네, 도저히 네, 전부 한통속이라는 걸 알겠더라고요. 서로 견제하고 조화 균형을 맞추는 게 아니고 완전히 완전 무결 네, 한통속이 돼서 똘똘똘똘 뭉쳐서 돌아가더라고요.
네, 이거는 국민에게 직접 네, 호소를 해야 된다 해가지고 그걸 네, 1200통을 인수해가지고 그 진정서를, 공개 진정서를 네, 신월동 우체국에서 네, 발송을 했어요. 네, 그랬더니 대한민국이 발칵 뒤집혔대요. 1200통. 아, 대한민국은 1200통이면 네, 제대로 된 작성된 걸 1200통만 발송해버리면 대한민국을 네, 발칵 뒤집어 놓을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런 거 배웠어요. 아무런 배움도 없이 그냥 30년 억울하게 산 게 아니에요. 처음부터. 네, 어렵지 않다는 거죠. 대한민국 발칵 뒤집어 놓는 게. 네. 그리고 네, 이어령 문화부 장관님이 네, 중재 지시를 네, 때려주셨어요. 검찰이 수사 중인 사건을 네, 교학사 사장을 불러다가 장관실로 호출하셨겠죠. 네, 이어령 문화부 장관님이 직접 네, 양철우 사장 만나려고, 교학사 사장 만나려고 교학사로 저기 뭐야 네, 왕림하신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네. 시끄럽게 굴지 말고 순리적으로 해결하시오라고 네, 권유를 하셨대요. 그게 예, 양철우 사장의 법적 증언이에요. 자백이에요. 그러니까 터무니없는 무혐의 처분 네, 떨어지기 전에 터무니없는 무혐의 처분은 네, 1991년 10월 30일이에요. 이어령 문화부 장관의 중재 지시는 네, 8월 초순이고요. 제가 네, 1991년 7월 30일 날, 아니, 응, 30일 날. 7월 30일 날, 네, 1200통의 그, 네, 공개 진정서를, 네, 신월동 우체국에서 발송했고, 그거 받으시고, 보시고 곧바로, 네, 이어령 문화부 장관님이, 예, 움직여 주셨고, 네, 또, 네, 만화가 협회, 네, 고희영 회장님이 팀 파워로 하자, 만납시다 하는 편지를 보내주셨고, 그리고 네, 저작권, 저기, 문예학술 저작권 협회에서도 네, 팀 파워로 하자. 그건 네, 1991년 네, 2월 달인가 네, 정기총회에서 네, 그냥 네, 의결을 해주신 거죠. 통과. <laughs> 네, 결정을 해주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터무니없는 무혐의 처분 떨어지기 전에 네, 이어령 문화부 장관의 중재 지시, 만화가 협회 차원에서 네, 대처하자는 네, 제안, 또 문예학술 저작권 협회에서도 협회 차원에서 대처합시다 라는 네, 결정이잖아요. 네, 만화가 협회의 그 결정은 네, 정기 이사회를 통해서 네, 결정된 거고, 뭐 비공식적으로 네, 저게요, 움직인 게 아니에요. 고영 회장이. 네, 정기 이사회를 통해서, 또 문예학술저작권협회는 네, 정기 총회를 통해서 결정된 거예요. 이어령 문화부 장관의 중재 지시는 아무튼지 간에 네, 8월 초순. 네, 이어령 문화부 장관의 중재 지시에 의한 네, 그 저기는 네, 저작권 심의조정위원회는 네, 9월 3일, 1991년 9월 3일. 터무니없는 무혐의 처분은 네, 그때로부터 네, 거의 두 달 가까이 지난 네, 1991년 10월 30일. 네, 그거 네, 저기잖아요. 검찰 구테타잖아요. 작품이 저자의 동의 없이 전매될 수 있다고 우겨대면서 네, 무혐의 처분을 했어요. 저희 부부가 받은 돈이 네, 권당 85만 원, 1370만 원 뿐인데 그게 정가 15만 원짜리 전진물의 모든 권리를 사버리기 위해서 지불했던 네, 거금이라고. 저작권 출판권은 물론 그림 원고 소유권까지 몽땅 교학사에 넘겨주는 대가로 네, 받아 챙긴 거금이라고 우겨댔어요. 네, 검찰 왕국을 구축하기 위해서 이어령 문화부 장관의 그 네, 정상적인 권위 네, 아주 깨끗하게 깔아뭉개는 네, 그러면서 불법적인 그 권세 위세 과시하는 그런 절차가 반드시 필요했던 거예요. 참 그 사람들 검찰 쿠데타 얼마나 조용히 일어났나 보세요. 네, 지금 저거 이 순간에 행해지는 거. 공공연 하잖아요. 비밀리에 네, 저기 담합하는 게 아니잖아요. 한 통 속으로 네, 저기잖아요. 네. 유전무죄가 그렇게 네, 터무니없는 네, 저기잖아요. 협잡이잖아요. 수사 아니에요. 협잡이었어요. 네, 지금 이재명 저기 네, 대표에게 가해지는 네, 그 수사가 330 몇 번의 그 네, 어? 네, 압수수색이 그게 협잡이지 네, 수사입니까? 거기에 지금 내 저기 내 경찰 판 저기 법원이 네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압수수색 영장이 네 발부됐다는 거는. 그러니까요. 자판기 판사라고 그러잖아요. 압수수색 네 그냥 청구하면 그냥 그때 자동적으로 내주는 네 자판기 판사라는 네 소리 듣잖아요. 네, 그 기본적인 그 저기 수사하는 네 검찰 혼자 하고 있을까요? 네, 경찰관들 동원하겠죠. 거기서 네 감히 네 미운 털 박힐 수 있나요? 싫어도 네 협조해야 되고 네 또 그 중엔 또 네 아이고 나 출세할 기회다 하고 적극적으로 협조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네 그런 거잖아요 지금. 네 아무튼지간에 네 미리 예방하다 하기 위해서 네 동영상 하나를 네 그러니까 한 개 올리면 될 걸 세 개를 지금 올리면서 네 이런 설명이 나와주잖아요. 이거 대단히 중요한 그 대목이죠. 이어령 문화부 장관의 네 이거 네 왜 검찰 왕국을 상대로 싸워야 했는가, 맞짱뜨기를 시작했는가. 네 어느 뭐 개인 어떤 검사를 상대로 했으면 네 맞짱뜨기를 네 시작 못했죠. 아주 네 저기잖아요. 네 사소한 수준에서 네 시작해야만 했을 건데 이어령 문화부 장관의 중재 지시가 네 처음에는 네 좀 원망스럽더라고요. 네 저를 네 나무에 위에다 올려놓고 그냥 네 가버리신 것 같은. <laughs> 그런데 원망하면 안 돼요. 당당하게 딛고 일어서려고 하니까요. 조금 노력해 보니까요. 와 이게 보통 저기가 아니구나. 네 이건 다 굉장히 큰 선물을 주신 거구나 나한테. 개인적인 그것 차원에서 내 검사하고 내 일개 검사를 상대로 싸우는 게 아니고 검찰 왕국을 상대로 한 내 맞짱뜨기. 네 그게 가능했기 때문에 예, 의기농계가 되고 화랑간창이 되겠다는 네 거창한 네, 그 전략이 네 그거 성실하게 지켜내기 위해서 또 네, 정말 지극정성 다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네 열심히 배우고 익혀서 네 깨우쳐서 네 배우고 익히고 깨우치다.
그래서 네, 정말 검찰 왕국을 이겨먹고도 남을 네, 그런 실력자가 되자. 네, 그 꿈이 네, 얼마나 네, 야물딱집니까? <laughs> 얼마든지 그러니까, 네, 규모를 키워야 돼요. 네, 목표를 높게 잡아야 돼요. 네, 어떤 시시하게 네, 어떤 개인에게 네, 도전하지 말고 가장 불합리한 네, 그 부조리에 법과 제도의 불법적인 관행에 네, 제각각 네, 한 대목씩 맡아가지고 네, 직접 도전해 보십시오. 네, 저는 적극적으로 네, 권유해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네, 그러면 네, 그 안목이 네, 갑자기 그냥 뭐 다락같이 높아져요. 뭐 천천히 뭐, 네, 천천히 하는 개혁은 개혁이 아니에요. 한꺼번에 힘을 합쳐서 네, 정말로 네, 그렇게 하는 개혁이 진짜 개혁이에요. 네, 전략만 잘 이제 잡으면 목표 잘 잡고 전략 잘 잡고 네, 그리고 지극정성으로 네, 최선을 다하겠다. 그것이 네, 내가 만들어낸 네, 그 꿈이 예, 현실로 만들어질 때까지 이루어질 때까지 네, 절대로 네, 성공할 수 없는 것 같은 네, 그 네, 허황된 꿈인 것 같은 네, 그 꿈이 우리들의 가장 네, 유익하고 네, 유리한 그런 네, 현실로 네, 우리 앞에 직접 네, 다가설 때까지 네, 그렇게 한몫 차지하고 네, 철저히 네, 노력해 보겠다. 지극정성으로 노력해 보겠다. 진심으로 노력해 보겠다라고 네, 결심해 주시는 젊은이들이 줄줄이 네, 나타나 주시기를 네, 정말 간절히 염원하면서 네, 지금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빨리 그 시간과 만나기 위해서 저는 더더욱 열심히 네, 노력하는 중이에요. 네, 제 글이 반듯하면 누구나 다 네, 공감하고 그래 맞다. 네, 난세의 영웅호걸이 난되지. 네, 대한민국 지금 난세가 맞지. 그래 나도 영웅호걸로 등극하기 위해서 한번 네, 진짜 맨발 벗고 지극정성으로 달려보자. <laughs> 네, 목숨은 안 걸어도 되는 거겠죠. <laughs> 네, 그렇게 결심해 주실 것을 간절히 간절히 네, 염원합니다. 네, 여기까지 네, 등록하겠습니다.